연일 이어지는 기록적인 폭염에 건설, 학교, 배달, 물류 현장 노동자와 취약계층의 생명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대책으로는 권고 수준에 머무르고 있고 실질적 대책으로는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장의 구체적 피해 사례를 바탕으로 정부의 작업중지권 행사 및 폭염수당 지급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입니다. 폭염특보 발령 시 정부 및 사업주의 작업중지권 행사, 중단기간 소득 손실에 대한 예비비 편성을 통한 폭염수당 지급, 폭염을 사회적 재난으로 규정하고 즉각 대응할 종합대책 마련을 촉구하기 위한 기자회견입니다.
어제 경기도의 한 초등학교의 급식실을 방문했습니다. 요즘 날씨는 그야말로 살인 더위지 않습니까? 가만히 있어도 더운데 뜨거운 음식물을 대량으로 끓이고 튀기고 급식실은 어떻겠습니까? 직접 가보니 정말 참담했습니다. 아침부터 급식실 온도는 삼십칠 점 사 도였고 에어컨도 환기시설도 고장난 상태였습니다. 급식실 노동자들은 고쳐달라고 무려 삼 년이나 요구했으나 무시당했습니다. 게다가 환기조차 되지 않아서 온갖 조리 연기가 쌓인 채 고무장갑, 마스크, 모자, 앞치마, 장화까지 완전 무장하여 중노동을 해야 했습니다. 저는 십 분 정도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어, 메스꺼움이, 어, 나타났습니다. 그 급식실 노동자들은 매일같이 더위를 먹어서 메스껍고 어지럽고 배가 아픈 증상을 참으면서 살아왔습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도 열사병을 앓아서 휴게실에 쉬고 있는 노동자가 계셨습니다. 아마 제가 발견하지 않았더라면 그 노동자는 아픈 몸을 이끌고 급식 노동을 했을 것입니다. 작업 중지는 엄두도 못 내고 자신이 쉬면 다른 동료들이 더 고생할 것이 걱정되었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의 급식은 이처럼 죽음의 급식실에서 노동자들의 처참한 희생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현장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진보당이 운영 중인 폭염폭우 감시단에는 쏟아지는 제보만 해도 차고 넘칩니다. 지금 우리 노동자들은 일하다 쓰러지던지 일을 멈추고 불이익을 받아야 할지 결정해야 합니다. 너무나 잔인하고 지독하지 않습니까? 정부가 나서서 노동자들을 지켜줘야 합니다. 특히 지금과 같은 극한의 폭염기에는 집중적인 점검과 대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기후재난이나 특히나 어려움에 처해 있는 건설, 택배, 배달, 조선, 청소, 급식실, 마트 현장 등 많은 현장의 노동자들이 폭염 피해를 접수했습니다.
건설 플랜트 현장에서는 이 뜨거운 여름에 많은 유해 물질로 인해서 내산복, 황산복 등을 입고 일하는 경우가 많아서 한 시간만 일해도 온몸이 땀으로 젖어 탈진 상태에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택배 현장에서는 감시단이 현장을 방문해 노동자들의 어려움을 한마디라도 들어달라는 절절한 요청도 있습니다. 쿠팡 물류센터 노동자는 실내 체감 온도가 굉장히 높아 쓰러지는 사람이 있는데 에어컨은 미설치 상태고 설치된 에어컨도 예정이라는 그런 말로 실제로 가동이 되지 않는 상태여서 조급히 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여름철 가장 열악한 현장 중에 하나인 학교 급식실, 방금 전 우리 정혜경 의원님께서 직접 현장 방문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삼 개월째 급식실이 공사 중이어서 에어컨이 없는 상태에서 조리하고 있고 에어컨이 고장나서 학교나 교육청에 신고를 했으나 수리가 되지 않고 어, 조치하겠다 이런 답변만 하고 있는 상태로 아직도 조치가 되지 않는 사례가 많이 접수되기도 했습니다. 인터넷 설치 노동자는 인터넷을 설치하기 위해 전봇대, 옥상 이런 곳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어, 거기서 작업을 하고 나면 머리가 핑 도는 현상이 있고 어, 그래서 사측에 작업 중지권을 요청했으나 업무 사진, 온도 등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입증할 만한 사진 제출 등을 노동자에게 요구는 하고 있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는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폭염 작업 중지 기준의 경우 체감온도 삼십오 도 이상 무더위 시간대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에 불가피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옥외 작업을 중지한다고 안내하고 있으나 실제 현장에서는 과도한 증빙 요청과 실적 등을 고려함으로 현장 노동자들은 무더위를 감수하고 작업을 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농민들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기후위기로 생산량이나 생산비가 보장받지 못하는 환경에서 폭염에 따른 휴식을 위해서는 재정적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 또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한낮에 폭염에 일하는 근로자 휴식 보장을 위해서는 두세 시간 그날의 이윤을 더 크게 극복하고 노동자 농민도 살기 위한 국가적 지원이 절실합니다.
저는 그제 그 열차의 탈선을 막기 위한 선로 보수 작업하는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뭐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땀이 줄줄 흐르고 옷이 흠뻑 다 젖었는데 실제로 직접 일하는 노동자들은 그 안전 장구도 착용한 상태에서 어려운 조건 속에서 열악한 조건 속에서 일하고 있는 현장을 목격하면서 안전사고가 나지 않도록 정말로 대책을 세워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여튼 기후위기에 따른 역대급 폭염이 지속되고 있고 이로 인한 온열, 온열 질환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참 이대로 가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건설 현장 등 야외 작업장의 작업은 이런 폭염 때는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정부의 적극적 대책이 필요합니다. 당장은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 이상일 때 두 시간 이내 이십 분 휴식을 하도록 하는 안전보건 규칙을 시, 시행하도록 해야 합니다. 사람의 목숨을 담보로 하는 규제 완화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시급히 관련 주행을, 관련 규정을 시행할 것을 촉구합니다. 폭염으로 작업을 멈춰야 할 경우 그에 따른 소득 손실에 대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폭염으로 일을 멈추면 그에 따른 손실을 고스란히 해당 노동자가 짊어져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나마 있는 작업 중지권도 제대로 행사할 수 없습니다. 폭염 시 노동자의 휴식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하기 위한 긴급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우선 폭염특보를 발령하면 건설 현장을 비롯한 야외에서의 작업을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이와 함께 일을 멈춰 소득을 줄어드는 노동자에게는 정부가 폭염수당을 지급해야 합니다. 소득 감소에 따른 대책 없이 무더위에도 일을 하다가 안타까운 사고가 일어나는 일은 더 이상 없어야 합니다. 정부 예산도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번 폭염부터 폭염수당을 지급합시다. 예산이 없으면 예비비라도 끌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노동자의 건강과 생명만큼 중요한 건 없습니다. 당장은 폭염수당을 지급해서 노동자들을 폭염에서 보호하고 장기적으로는 기후실업급여로 발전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진보당은 기후재난에 일하는 사람을 보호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